안녕. <laughs> 너 컴퓨터 어떻게 됐냐? 아직 확정이 안 났어? 자, 우리 호환단 중에 컴퓨터를 시험 세 과목 만점 받으면 컴퓨터를 사주겠다고 하는 아버지가 컴퓨터를 사주겠다고 하는 호환단이 있었지. 근데 그 친구가 안타깝게도 세 개 만점을 받지는 못하고 근접은 했어. 영어 만점, 나머지 두 과목에서 각각 한 개씩 틀렸대. 일단 만점은 못 받았잖아. 근데 아버지가 스펙에 대해서 토요일날 검토를 하시겠대. 아버지한테 일단은 5080을 불러. 아버지가 이거 좀 오버스펙인데 요즘 램값 비싸거든. 램을 하나를 빼. 램 하나 빼고 5080으로 가자 해. 그럼 안 되겠는데. 그럼 거기서 한 칸 뒤로 넘어와. PPT다. <laughs> PPT까지 만들었대. 아, 역시 우리 호환단이에요. 역시 우리 호환단입니다.